어서와! 아, 이 핵쟁이 새끼 이거. 아, 핵쟁이. 아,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잠깐만, 얘 1층에 있으면 아래층에 있으면 위에 가도 맞냐? 전맵에 다 퍼뜨리네. 와이씨, 와이씨. 야, 아, 씨발, 이거 뭐야 이거. 야, 치료 이렇게 해야 돼. 아, 졸라 웃기네. 아니, 발전기도 아예 못 돌리는 건 아닌데. 야, 씨. 갑자기 최상급 난이도가 돼버렸는걸? 지랄났네, 지랄났어. 이거 내가 꼭 돌리고 나간다, 내가, 씨. 누가 이게 핵쟁이야. 핵쟁이 vs 생존자다, 씨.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씨, 지랄났네, 진짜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야, 스킬 체크 연습합시다.
와. 와, 이것도 안 돼? 야, 이거 못 맞춰 그러면. 와, 방금도 안, 방금은 된 것 같았는데. 그러니까. 오씨. 루인 치고는 구리네. 아, 저 뭐야. 핵 치고는 좀 구리네. 보고 반응이 가능해. 아, 씨, 뭐야. 아. 옛날 생각나네. 옛날 루인 있었을 때, 뭐야. 아! 아, 씨, 지랄났네. <laughs> 아이씨, 미친. 뭐야, 이건 또. 아, 지랄났다, 진짜. 아, 아, 졸라 웃기네. 아, <laughs> 와, 미쳤다, 진짜. 레전드네, 씨. 와, 간만에 신박한 핵 봤다. 신박한 핵쟁이. 와.